안녕하세요, 슈가네입니다. 오늘은 샌프란시스코 또 여행을 떠납니다. 십 일 정도 되는 일정인데 그 여행 가서 또 재밌게 볼거리, 먹을거리 열심히 찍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만나요. 다섯 시간 만에 먹는 핫도그. 비행기를 타면 살이 찝니다. 세 번째 식사입니다. 아, 저는 지금 샌프란시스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열 시간 반 정도 걸렸고요. 아, 이제 다트 train 타고 호텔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매표를 하고 지금 이제 파월 station으로 갑니다. 자, 지금 파월역에 도착을 해서 숙소에다가 가방 맡겨놓고 슈퍼두퍼 버거 먹으러 갑니다. 동네 분위기가 뉴욕이랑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저녁 늦게는 돌아다니면 안 된다고들 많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분위기 봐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첫 끼 슈퍼두퍼 버거입니다. 슈퍼두퍼 버거. 계란 들어간 버거 시켰고 garlic French fry 시켰어요. 뭐, 미국 여행 첫날은 장시간 비행으로 상태가 굉장히 좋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욕심내서 더블 시킬까 했는데 더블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 굉장히 기름지고 느끼한 맛이에요. 이거는 garlic French fry. French fry 맛있어요. 제 호텔에서 삼십 점 구오 불, 지금 환율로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뉴욕도 제법 뛰었지만 한 끼 먹으면 한 오만 원입니다. 간단히. 그리고 뉴욕이랑 다르게 street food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아직 많이 둘러보진 못했지만 아주 귀여운 소스를 바른 bun 뚜껑이고. 어, 근데 이거는 어떻게 먹어야 되냐? 계란 노른자가 터져버렸네. 맛있는데 sunny side up이 올라가 있는 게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파이브 가이즈만큼 기름진 것 같아요. 근데 또 스타일은 그렇게 축-, 축축하진 않고, 파이브 가이즈는 미국에서 먹을 때 정말 그냥 버터에 절여진 듯한 느낌의 햄버거였는데 한국에서 다시 먹어봤는데 확실히 본토랑은 좀 다르더라고요. 좀 개량된 느낌. 자, 그리고 리뷰에서 봤는데 음료에서 수돗물 맛이 좀 많이 난다고 얘기를 했는데 저는 한 모금 먹자마자 느끼긴 했거든요. 확실히 나긴 나요. 슈퍼두퍼 버거는 뭐 한 번쯤 와서 드셔보는 거 괜찮은 것 같은데 요 미니버거 팔 불짜리 요거 정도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드시고 갈릭 프라이도. 샌프란시스코 둘째 날 아침입니다. 둘째 날이라고 할 것도 없이 어제는 슈퍼두퍼 버거 먹고 그냥 뻗었어요. 아침에 호텔 조식, 간단한 조식 먹으러 내려갑니다. 조식까지는 아닌데 간단한 빵이랑 커피, 과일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히 먹으려고요. 숙소에서 나왔고 지금 페인티드 레이디스 파크 공원에 구경 갑니다. 걸어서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 걸어가 보려고요. 이쪽이 샌프란시스코 다운타운 느낌이에요. 그렇게 나와 있기도 하고 해서 흑인들도 굉장히 많고 길거리가 좀 힙합니다. 저기 땡땡이도 있고요. 파크 가는 도중에 여기도 중간에 공원이 되게 이쁘고 동네가 약간 성수동 같은 분위기도 좀 나고 길거리에 짐도 있고 사십 분 정도 걸려서 페인티드 레이디스 파크 도착했습니다. 여기를 다 사람들이 사진 찍고 있는데 저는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그 지형상 좀 높은 곳에 있어서 view를 보고 하기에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공원 산책 마치고 지금 아까 오면서 봤던 도피오 제로 이탈리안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피자랑 좀 먹어보려고요. 마르게리타 피자랑 해산물, 약간 매운 파스타 시켰어요. 헤이즈 아이피에이 맥주 원래 다른 거 시켰는데 지금 재고가 없다고 해서 다른 종류로 주문했습니다. 이제 먹어볼게요. 오늘 점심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짠.
The number one story. A lot of positive, but
응? 저 보이세요? 앵무새도 식당에 들어올 수 있는 이곳은 동물천국 샌프란시스코. 관자랑 같이 지나가면서 봤는데 냄새가 너무 좋아서 사실 오게 된 거거든요. 근데 또 입구 와보니까 십구 년이랑 이십일 년 뭐 이렇게 해서 미슐랭에도 등록이 된 식당이더라고요. 모든 미슐랭이 다 만족스러운 건 아닌데 그래도 미슐랭이 뭐가 붙어있으면 조금 더 신뢰가 가는. 어제는 햄버거 하나를 다 못 먹었어요. 제가 원래 <clears throat> 음식을 먹을 때 막 꿀떡꿀떡 삼키는 스타일이 아니라 음료를 좀 항상 가미를 해야 되는데 슈퍼두퍼 음료수 기계에서 음료수를 셀프로 뽑아 먹는 건데 리뷰를 봤거든요. 수돗물 냄새가 너무 강하다고. 진짜 그 수돗물 그 염소 소독약 맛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콜라를 마실 수가 없어서 햄버거를 포기했습니다. 어제 좀 돈이 아까운 상황이었어요. 둘이 햄버거 먹는데 거의 오만 원 돈을 쓰고 햄버거를 절반은 남기어서. 하지만 맥주는 그럴 일이 없죠.
Tax 포함 육십육 불 나오고요. 팁까지 한국 돈으로 한 구만 육천 원 정도 나왔네요. 지금은 차이나타운에 가고 있습니다. 아까 오전 시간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거리가 많이 활발해요. 사람도 많아졌고. 이쪽이죠, 제 오른쪽. 십삼 점 구구 달러짜리 크림 차우더스입니다. 먹겠습니다. 어, 뜨거워. 짭짤하네. 아니, 빵이랑 같이 먹어야겠다. 꽤나 짭짤해. 정보 찾아보고 <clears throat> 유명한 곳이라고 해서 왔는데 확실히 미국 음식은 짜요. 그리고 특히나 아침에 먹으면 그, 그 짠기가 좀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빵이랑 먹으면 좀 괜찮아요. 더 안 뜯어도 될 것 같아요, 일단. <coughs> 어제 좀 춥게 걸어 다녀서 살짝 몸살 기운이 아침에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뜨끈한 걸 먹으러 온 거예요. 미국 와서 음식 먹으면 항상 첫 입은 뭐 짜다 하는데 한 세네 숟갈째 먹으면 이제 조금씩 적응이 됩니다.
자, 인앤아웃 먹으러 왔습니다. 서부 여행 첫 번째 인앤아웃. 첫날 슈퍼두퍼 버거는 뭐 그냥 그래서 크게 만족하지는 못했는데 오늘은 인앤아웃 버거 한번 먹어볼게요. 인앤아웃 더블 더블 버거고 친구 추천으로 onion만 grilled onion으로 주문했습니다.
I think they loved it. It's just very polarizing for me, that's why.
많이 기름지지 않아요. 음, 많이 기름지지 않고 의외로 되게 담백한데? 음. 파이브 가이즈랑 완전 결이 다르고 오히려 쉑쉑에 좀 가까운 느낌인데 좀 더 패스트푸드점 느낌. 좋은 말로 하면 담백하고 나쁜 말로 하면 약간 롯데리아 옛날 느낌? 근데 맛은 있어. 감자튀김이 양이 진짜 많습니다. 감자 케찹은 진짜 떠다 먹는 스타일. 음. 미국에서 먹었던 햄버거 중에 가장 패스트푸드의 색깔이 강한 것 같아요. 감자튀김도 약간 맛은 있어요. 맛은 있는데 아직까지 또 순위 변동은 없다. 파이브 가이즈 일 등, 쉑쉑 이 등, 슈퍼두퍼는 약간 그리고 인앤아웃이 삼 등. 십사 불이니까 사실 뭐 파이브 가이즈나 이런 데 비빌 건 아닌데 기대했던 정도입니다. 딱 그냥 더 맛있지도 더 맛없지도 않고. 음. 겉에를 먹었을 때는 좀 차가워서 너무 패스트푸드 같았는데 또 안쪽을 먹으니까 좀 다르다. 어, 안쪽을 먹으니까 맛있어요. 어, 그리고 콜라 두려움을 안고 주문했지만 뭐 여기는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아닌데 약간 트라우마 때문에 그런 느낌이 나는 걸 수도 있어. 나 그렇게 생각해. 아까 clam chowder 스프 하나 먹고 라떼 한 잔 마시고 식사는 지금 오후 세 시에 처음 하는 거죠. 이 스프를 빵을 안 먹어서 좀 배가 안 차긴 했었다. 네, 지금 이제 금문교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비 소식이 있었는데 다행히 비는 오지 않아서 금문교까지 보고 그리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네, 지금 버스에서 내려서 여기 뒤에 보이는 금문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하마터면 버스에서 못 내릴 뻔했어요. 워낙 유명한 곳이니까 버스에서 한두 명쯤은 내릴 거라 생각하고 아무도 안 내리더라고요. 벨도 안 눌러져 있고. 그래서 급하게 눌렀는데 기사님이 내려주셨어요. 여기를 건너가서 이제 소살리토도 관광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저희는 금문교까지만 보고 싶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넘어가진 않을 겁니다. 예전 전쟁 때 사용했던 다리라고 하니까 지금 역사가 그래도 꽤나 됐죠. 뭐 미국의 역사 자체는 짧지만 그 역사 속에서의 역사는 꽤나 긴 편인 것 같습니다. 위험하니까 동물도 안 되고 자전거도 안 되고.
자, 오늘 저녁은 간단하게 치폴레 먹으려고 합니다. 그 가격이 다른지는 모르겠는데 한국 사람들은 매장에서 먹는다고 얘기를 안 하고 그냥 테이크아웃을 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매장에서 먹는 경우를 많이 보고 있거든요, 지금. 음, 서비스 차지가 안 붙을 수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검색해서 알아봐야겠어요. 지금 제가 타고 가고 있는 플릭스버스고요. 지금 한 절반 정도 와서 여기 이지트립이랑 서브웨이가 있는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휴게소 구경도 한번 해볼게요. 배가 고프진 않아서 뭘 먹진 않을 건데 다시 버스를 탑니다. 삼십오 분에 다시 출발한다고 했어요. 이게 좋은 선택인지는 모르겠는데 아직은 잘 남았네요.